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투덜입니다. 네, 오늘은 휴일이죠. 오늘은 별내에서 집에서 지금 저녁 먹고 이제 첫 번째 콜 캐치했습니다. 자, 첫 번째 콜은요, 별내동에서 광장동 가는 거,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첫 번째 콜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어중간한데 3만원 가는 것보다 광장동 가서 바로 구의 쪽이나 광장동에서 콜 나오면은 바로 연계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놀러 가신 분들이 많나봐요. 콜 상태가 이렇게 썩 좋진 않네요. 근데 어제보다도 날씨는 더 풀린 것 같습니다. 오늘 일하시는 형님들 오늘도 화이팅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광장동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광장동에 투덜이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56분, 9시 조금 안 됐고요. 오늘 오는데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30분이면 개꿀이라고 할 수 있죠. 개꿀. 광장동에 왔는데 그렇게 콜은 많이 없네요. 하나 받긴 했는데 똥콜이라 제가 그냥 패스했습니다. 이렇게 몸은 피곤하지 않은데 기분이 오늘 상당히 많이 다운되고, 이렇게 흥이 안 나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한 일은 있었던 건 아닌데 이상하게 좀 기분이 그렇습니다. 기분이 좀 그렇고, 지금 아는 동생 만나려고, 지금 아는 동생 만나서 차 한잔 마시려고요. 방이동 쪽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방이동 쪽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 올림픽대교를 타기가 좀 애매하네요. 좀 올림픽대교 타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좀 애매하고, 일단은 제가 방이동 가서 아는 동생 만나서 차 한잔 마시고요. 제가 두 번째 콜, 그 전에 두 번째 콜 캐치하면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첫째 콜 바로 집에서 어제 거 편집하다가 잡았거든요. 그래서 부랴부랴 뛰어나가느라고 오프닝도 못 따고 제대로 못 따고 했는데, 오늘은 영상 그냥 이렇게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콜 잡고 이따 다시 보시죠. <clears throat> 현재 시간, 네, 정확히 9시 58분이고요. 두 번째 콜, 예, 캐치했습니다. 아는 동생을 만나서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예, 두 번째 콜 캐치했습니다. 두 번째 콜 도착지는요, 네, 영통 방이에서 영통 3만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주말이니까, 보통 방이에서 영통 25,000원 밖에 안 찍어줘요. 예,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요즘에 많이 내려서 25,000원 밖에 안 찍어주더라고요. 3만원인 이유는 여기 삿포로는 그 발렛 하시는 분이 대리 불러주시는데요. 그래서 5,000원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영통으로 이동해서 다 영상 다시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화이팅입니다. 이따 보시죠.
네, 두돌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51분이고요. 손님이 나오셔서 꾸물꾸물 대는 순간에 좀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영통 1단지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바로 영통구청 쪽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는 대각선 쪽에 거기 식당 몇 군데 있거든요. 거기서도 콜이 잘 나오는데 오늘은 콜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영통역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콜 상태가, 콜수가 보니까 토요일 수준보다는 조금 안 되고 일요일 수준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네, 일요일 수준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오늘 제가 무슨 일도 없고 뭐 컨디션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기분이 자꾸 다운이 돼요. 예, 뭐 짜증나고 그런 건 아닌데 기분이 올라오질 않네요. 그래서 오늘은 조용조용하게 그냥 깔끔하게 맥콜만 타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놀러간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확실히 도로가 한산합니다. 도로가 엄청 한산한데 그래도 안전운전 조심하시고요. 곳곳에 경찰차 많이 보이더라고요. 경찰차 많이 보이니까 조심운전, 안전운전 하시고요. 꿀콜들 많이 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라이딩으로 한 5분 정도 하면 영통구청 정도 도착하는데, 영통역 앞에 도착해서 아까 그 만난 동생들 영통 6단지에 들어왔거든요. 다시 만나서 콜 캐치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이따 보시죠.
현재 시간 11시 7분이고요. 영통 홈플러스에서 세 번째 잡았습니다. 영통에서 신도림 가는 거 4만원에 후단 쓰자마자, 예, 캐치했습니다. 신속하게 이동해서요. 신도림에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신도림 쪽에서는 제가 이제 집 방향 쪽으로 가면서, 예, 콜을 캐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2시 3분이고요. 예, 손님이 나오셔서 좀 딴짓 하시느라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12시 3분이고, 오자마자 바로 대림동에서 광진구 능동 가는 거 23,000원 잡았습니다. 자, 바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예, 죽는 것보다 그게 낫는 것 같아서 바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게 콜이 별로 없네요. 예, 그래서 이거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일요일 비슷한 콜밖에 없네요. 콜수가 일요일 비슷한 콜수예요. 예, 일요일 비슷한 콜수라 오늘 한 토요일 정도 한 7, 800콜 정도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안 되네요. 제가 봤을 땐 그것도 안 돼서 오늘은 일단은 저기 다시 저 광진구 쪽 넘어가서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분은 그렇게 흥이 안 나지만 그래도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예, 날씨도 안 춥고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신속하게 손님 만나서 넘어가서 다시 광진구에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필드에 계신 분들 힘내십시오. 콜콜 타십시오. 네, 투덜입니다. 지금 도착한 곳은요, 예, 착변이 돼서 광진구 능동이 아닌 을지로 입구역 명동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요 12시 48분이고요. 아직 콜수가 많이 유지되고 있네요. 많이 유지되고 있는데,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예, 날씨도 너무 좋고, 다만 콜이 좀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요. 지금 근처에 갈 만한 게 없네요. 오늘 기분이 그냥 왠지 모르게 자꾸 다운이 돼서 그냥 시내바리 위주로 한번 타보자 하고 지금 타고 있는데, 역시 시내바리는 쉬운 게 아닙니다. 저는 막 신호 걸리고 막 이래버리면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그래도 안 죽고 계속 이어서 타고 있으니까 그걸로 만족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쉬는 날 시내를 들어와 본 적이 정말 오랜만이라, 일단은 여기 뭐 다 근처가 뭐 다 전부 다 문 닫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예, 한두 군데씩 열고 있고 사람도 있는 것 같고 하니까, 이 근처에서 캐치를 하든 아니면 을지로 쪽으로 쭉 가서 동대문으로 빠지든 슬슬 한번 이동해 보면서 다음 콜 캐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 먹고, 담배도 하나 태우고, 콜 캐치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뵈시죠. 네, 투덜입니다. 투덜이 지금 있는 곳은요, 행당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저기 을지로 입구역에 있는데, 명동역에서 행당역이 떠서 여기 넘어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시 37분이고요. 예. 지금 말씀드림과 동시에 콜 하나 잡았네요. 바로 2만원 잡고 넘어왔는데, 저기 하왕십리동에서 구리 인창동 넘어가는 거 지금 바로 잡았습니다. 보시죠. 하왕십리동에서 무학봉길 구리 인창동, 2만원 잡았습니다. 바로 이동하면서 손님 만나서 구리 인창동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오늘 기분이 그냥 뭐 나쁜 건 아닌데 계속 다운이 돼서 오늘 그냥 시내 위주로 한번 계속 연계해서 한번 타보자 해갖고 했는 건데, 오늘 제 생각보다는 좀 많이 탄 것 같아요. 네, 저 이것도 못할 줄 알았는데 콜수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일요일 콜수라 500콜, 아까 600콜 잠깐 찍었다가 계속 500콜 때 머무르길래 얼마 못할 줄 알았는데, 제 생각보다는 의외로 되게 많이 탔습니다. 만족하고 있고요. 인창동 넘어가서 아마 복귀콜을 잡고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거기서 한두 콜 뭐 중랑구 쪽이나 다시 남양주 쪽 들어가는 콜 뭐 이렇게 캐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손님 만나서 인창동 넘어가서 영상 다시 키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두더리입니다. 예, 지금 인창동에 도착을 했고요. 아, 이게 손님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도착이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지금 2시 21분이고요. 예, 여기 인창동 구리 농수산물 시장 옆에 주공 1단지 도착했습니다. 콜수가 많이 줄었네요. 네, 새벽에 이제 춥지는 않은데, 오늘 옷을 너무 두껍게 입고 나서 그런지 계속 운전하면서 땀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라이딩하면 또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래도 지금 구리 저기 돌다리 쪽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일단 라이딩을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인창동이 조용하네요. 조용해서 라이딩을 해서 나오는데, 별내 복귀콜 이제 집에 들어가는 복귀콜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중랑구 쪽이나 강북구 쪽 나오면, 예, 점프 한번 더 해보고요. 정 안되면 잡히는 대로 타 지역 말고 집 쪽으로 한번 캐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필드에 계신 분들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벌써 2시네요. 이제 슬슬 이제 댁 쪽으로 복귀콜들 캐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콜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네, 더 하시면 좋겠지만, 네, 고생하시지 마시고 오늘 이제 콜수 이제 좀 남아있을 때 복귀콜 잡으시고 내일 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돌다리 쪽으로 얼른 가서 복귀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후에 다시 키겠습니다.
투덜입니다. 여기는 구리 돌다리 사거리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2시 40분입니다. 2시 40분에 마지막 회 똥콜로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도착지는요, 수태동 성원 쌍대빌에서 구리 갈매동 10,000원입니다. 같은 구리 지역구래도 저기 갈매는 별내 바로 옆이기 때문에 12,000원에서 15,000원은 받아야 되는데, 오늘 시내 왔다 갔다 했더니 너무 짐 빠져서 이거 자꾸 복귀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구리 가면은 저희 집 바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이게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콜이 될 것 같고요. 구리 갈매 가서 집 가는 라이딩 순간에 마지막 마무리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투덜이는 지금 갈매 1단지 도착해서 손님 내려드리고, 예, 집 쪽으로 라이딩을 시작했습니다. 예, 집 쪽으로 라이딩 시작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 이제 영상 찍는데 손도 안 시렵고요. 예, 춥지도 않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졌는데 이제는 날씨가 좋으니까 휠이랑 킥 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신 것 같더라고요. 예, 저도 무리할 때는 되게 위험하게 좀 타는데 다들 안전하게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8시 반에 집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오늘 일한 시간은 정확히 따지보면 한 6시간, 6시간 반에서 7시간 정도 됐네요. 근데 오늘 시내콜 위주로만 탔는데 시내콜이 확실히 피로도가 엄청난 것 같아요. 아, 이게 평상시와 틀리게 너무 피곤해요. 제가 기분이 계속 다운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몸이 피로도가 지금 장난 아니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너무 피곤해요. 그리고 오늘 신호를 너무 많이 걸려서 아, 역시 시내는 나하고 안 맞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콜수에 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제 상상보다, 제 생각보다 더 많은 콜들을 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10만원대 초반, 10만원대 언저리 찍으면 복귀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타다 보니까 지금 제가 대충 계산했을 때는 지금 18개, 19개 정도 찍은 것 같습니다. 매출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결과가 좋은 것 같고요. 결과가 좋으니까 되게 기분은 좋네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늘 그냥 기분이 안 좋은 관계로 아무 생각 없이 거의 진짜 주는 대로 제가 잘 안 가는 곳도 이제 들어가고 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타다 보니까 결과가 좀 많이 생각보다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필드에 계신 분들 아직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조심히 좋은 콜, 꿀콜 잡고 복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건너가면 이제 저희 사는 동네 별내 단지에 이제 진입하게 되는데요. 투덜이 영상 오늘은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오늘 제가 첫 콜 잡았을 때 첫 콜 잡았을 때 제가 어저께 거 영상 편집하다가 부랴부랴 잡아서 이제 출발을 했거든요. 그것만 마무리 짓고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내일 낮에 마무리 져서 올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영상 올리고 편집하고 이게 아직 좀 미숙하고 초짜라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본업하랴, 밤에 일하면서 영상 찍으랴, 편집하랴, 되게 벅차더라고요. 이게 안 해본 걸, 사람이 안 해본 걸 하다 보니까 되게 벅찬데, 그래도 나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좀 콜 타는 게, 쟤 막 좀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왜 이렇게 못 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좀 나름 제 생각에 맞게 열심히 제 나름대로 열심히 타고 있는 거니까요. 너무 뭐라고만 하지 마시고 좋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유할 거 있으면 같이 더 공유 됐으면 좋겠고요. 소통 방송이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투더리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려고 주무시려고 누우신 분들은 좋은 꿈 꾸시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우리 기사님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꿈 꾸시고 내일은 더 많은 꿀콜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투더리 여기까지입니다.